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농사를 짓다 보면은 다양한 정보들을 필요로 합니다. 날씨에 대한 정보, 농약, 병충해, 농산물에 대한 시세, 그리고 정부 지원금 등 다양한 정보들을 필요로 하는데 이런 많은 정보들을 알 수 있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알 수 있는 앱을 알게 해서 여러분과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팜모닝을 검색하시고 다운로드 받아서 로그인 하시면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무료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농사 정보를 알 수 있는 팜모닝의 메인 화면입니다. 내 농장 정보를 입력하면 내가 신청할 수 있는 보조금을 찾아주는 숨은 보조금, 내가 선택한 작물의 시세를 매일 보여주며 이번 주 시세, 특이사항과 다음 주 전망을 알려주고, 또한 월 초마다 저번 달 내 작물의 시세 동향, 이번 달 가격 전망을 리포트로 보여주는 경매가 비교, 농사 온라인 판매, live commerce를 주선해주는 판로 개척, 농사 고수들을 비롯한 팜모닝 회원들끼리 질문을 올리며 답글을 달아주는 게시판, 그리고 내 작물에 이번 달 조심해야 될 병충해들과 방제법을 알려주는 병충해, 농약정보, 농약, 비료 계산 등 다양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어플을 위로 올리면 내가 있는 곳의 날씨 정보, 그리고 내가 입력한 작물의 경매가를 알 수 있는 정보를 제공을 해줍니다. 이렇게 많은 정보들 중에서 오늘 제가 공유하고 싶은 내용은 숨은 보조금 찾기입니다. 보조금은 지자체마다 많이 상이합니다. 그런데 이 어플에서 내가 있는 곳의 주소를 등록을 하면 내가 있는 지자체의 보조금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아, 저는 어, 전라북도 임실에 있으니까 임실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총 열한 가지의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 아, 농업인 강옥 창업 기술교육, 전북 임실 한정 오 일 남았다고 아, 남은 날짜도 알려주고, 에이티커머스 사업, 농기계 사고 예방교육, 농기계 안전교육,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 유기질 비료 지원 사업, 많은 사업에 대한 정보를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유기질 비료 지원 사업에 대해서 잠깐 보고 넘어가면, 지원 내용을 보면 유기질 비료와 부숙 유기질 비료 두 가지를 지원하는 내용이고, 포대당 가격, 신청 자격, 신청 기간, 신청 방법, 이런 정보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플의 중간에를 보면 앞으로 다가오는 지원사업도 알려주는데, 고추 비가림 재배시설 지원, 공익직불금, 여성농업인 행복바우처, 귀농인 농업 창업자금, 이런 다양한 정보들 사업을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부 지원, 저금리 대출까지 이렇게 많은 내용들이 이 어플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 지원 사업을 신청할 수 없는 이런 다양한 정보가 팜모닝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알게 된 팜모닝이 어플을 통해서 농사를 지으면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어플을 오늘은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팜모닝 어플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다고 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팜모닝을 통해서 농사에 관련된 많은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소풍온이었습니다.